자, 11번 다음 식을 간단히 하시오라고 되어 있습니다. 자, 1번 같은 경우는 일단 뭐 밑은 건드릴 게 없을 것 같은데 지수만 좀 정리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죠? 그래서 자, 지수를 한번 보겠습니다. 지수가 로그 5를 밑으로 하는 3, 그 다음에 곱하기 로그 5를 밑으로 하는 11 이래 되어 있다. 그죠? 자, 그러면 얘는 바꿔버린다면 문제가 에러가 났는 것 같습니다. 5로 가지 마시고 여기를 3으로 바꾸십시오. 자, 요거 3으로 바꿔가지고 문제 접근하겠습니다. 자, 3으로 바꾸신다면 우리가 요거 밑길이는 교환이 가능하다 그랬습니다. 그제? 그러면 쫙 교환해버리면 어떻게 됩니까? 로그 3에 3, 그 다음에 곱하기 로그 5에 11 이렇게 바뀌겠지, 그제? 그러면 요놈 밑과 진수 같으니까 1일 거고, 그러면 요놈이 얼마 나오냐 그러면 로그 5를 밑으로 하는 11 이래 될 겁니다. 자, 그런 다음에 나는 지금 지수만 계산했습니다.